할머니, 죄송하지만 제가 못 가요. 할머니가 좀 와주세요.
아이고, 고마워라.
아이고, 고맙대.
할머니, 우리 아따 사랑해줘서 고마워요.
예. 어, 진짜 고맙지.
아, 할머니, 나 할머니가 참 좋다.
좋아?
할머니는 나 장난감 사줘.
어, 그래. 장난감 사줄게. 잘 있어요.
할머니, 나 여자친구도 사귀게 해줘.
어. 그래, 하나 내가 갖다가 주문해서 갖다 줄게. 주문해야 돼. 그냥은 못 갖다 줘. 알았어? 응, 알았지? 응, 잘 있어. 내가 주문해서 갖다 줄게. 이쁜 놈으로 데려다 주려고.
여자친구도 주문해서 갖다 준대.
어, 이쁜 놈으로 데려다 주려고. 그냥 안 줘.
아이, 할머니, 고마워요.
사랑해. 사랑해. 아이고, 이뻐.